909번 문제입니다. 자, 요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np4라는 얘기는요. 자, n 하나씩 빼면서 연속해서 4개를 곱하라는 얘기죠. 하나 빼주고요. 또 하나 빼주면요, n-2, 4개를 곱해야 되니까. 자, 또 하나 빼주면 n-3이 될 거예요. 자, 요거 이해되시죠? 30 그대로 가시고요. 곱하기 n-1c3이네요. 그죠? 그럼 n-1부터 해서 자, 하나에 줄면서 3개를 곱해주면 되죠. n-2, n-3. 그 다음에 자, 뒤에 거 factorial, 즉 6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요 계산해서 n의 값 구하시면 정답이 되겠죠. 자, 요건 약분해 버릴게요. 자, 6이는 6, 6, 5, 30이니까 자, 요거는 1이니까 쓸 필요가 없고요. 자, 요것도 지울게요. 자, 얘는 5로 바뀌었죠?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n의 값 구하는 문제예요. 자, 경우의 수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4차 방정식을 풀리는 거지는 없어요. 그러면은 자, n에 1 들어가 보세요. n에 1. N-1 같은 거 보이시죠? 자, n에 1 들어가 주면은 얘가 0 되면서 곱관계니까 좌변의 식은 0이 됩니다. 자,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요, 곱관계니까 자, 얘가 0이 되면서 전체가 0이 돼요. 그래서 좌변도 0이 되고 우변도 0이 되니까 등호 성립합니다. 같아지는 거 돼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n의 값이죠. 하지만은 자, n의 값이 1이 돼버리면은 자, 여기 1 들어가 보세요. 그럼 1p4가 되잖아. 한 명 있는데 4명을 뽑아서 줄 세우래요. 말 자체가 안 되죠. 그래서 얘는 답이 안 돼요. 그래서 얘로 나눠도 돼. 얘를 나눠도 돼. 오케이? 그 다음에 n-2, n-2 둘 다 n-2를 가지고 있습니다. n의 값 2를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좌변의 식도 0이 되고, 자, 요거는 사라졌는 거 지워버릴게. 좌변의 식도 0이 되고 우변의 식도 0이 돼버려요. 그죠? n에다 2 집어넣어주니까. 근데 n도 2가 안 돼. 왜? n 여기다 2 집어넣어 보세요. 2p4 불가능하잖아요. 서로 다른 2명 있는데 4명을 뽑아서 줄 세우는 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자, 요번에 n에 3 들어가 볼게요. 자, 둘 다 n-3 가지고 있죠. 3 더해주면은, 자, 3 집어넣어주면 얘 0이 되고 3 들어가주면은 얘도 0이 돼버립니다. 자, 잠깐만요. 보기가 좀 그러니까 당겨줄게요. 자, 요렇게. 자, 3 들어가주면 얘 0 되고 얘도 0 됩니다. 자, 등호 성립해요. 그죠? 이 식을 성립하는 n의 값이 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은, 자, 여기다 n 집어넣어 보세요. np4 가능합니까? 3p4 가능해요? 서로 다른 3명 있는데 4명을 뽑아서 줄 세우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3도 안 돼. 그래서 양변을 n-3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n의 값 얼마입니까? 5입니다. 자, 정답은요, 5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910번입니다. 남자 6명, 여자 n명에서 특정한 2명을 포함해서 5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56이래. 그러면은 5자리를 비워줄게요. 이렇게요. 자, 총 몇 명이 있어요? n 플러스 6명 있는 거죠. 전체의 학생은 n 플러스 6명 있는 겁니다. 그런데 특정 2명은 무조건 포함이 돼야 돼. 무조건 뽑아야 돼. 뭐 신의 아들인가 봐. 자, 특정 2명은 무조건 뽑아야 되니까 고정을 시켜버릴게요. 그 특정 2명은. 그럼 몇 명 남았어요? N 플러스 6명에서 2명을 뽑아버렸으니까 n 플러스 4명이 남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에서 이제 몇 명만 더 뽑아주면 돼? 3명만 더 뽑아주면 되는 거죠. 그지? N 플러스 4에서 3명을 더 뽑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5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되는데 걔가 문제 조건에서 56이라고 얘기하고 있네. 자, 요 식에서 n의 값 구하시면 돼. 자, n 플러스 4에서 하나씩 빼면서 3개를 곱하라는 얘기죠. N 하나 빼주면은 n 플러스 3, 또 하나 빼주면은 n 플러스 2가 되죠. 걔가 50, 잠깐만, 그걸 갖다가 잠깐만 3 factorial, 즉 6으로 나눠주면 되죠. 요거 계산한 게 걔가 56입니다. 자, 양변에 60 곱해버릴게요. 자, 여기다가 6을 곱할게요. 그러면 56이라고 하는 거는 7, 8이 56 아닙니까? 자, 56을 갖다가 그러면 7 곱하기 8 이랬어도 상관이 없죠. 오케이. 그럼 n의 값 나왔네요. n의 값 얼마예요? 4라고 하시면 되겠죠. 왜? 여기다 4 집어넣어주면 8이죠. n자리에 4를 집어넣어주면은 얘는 7이죠. 얘는 6이죠. 예, 같은 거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요, n의 값 구하는 거였기 때문에 4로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911번입니다. 자, 원 위에 서로 다른 n개의 점이 놓여 있고 이 n개의 점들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가 55개래. 여기까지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은 직선 만들려고 하면은 점이 두 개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NCE가 되겠죠. 이게 바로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가 되는 거죠. 그게 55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계산해 주면은 n, n-1이 되고요. 자, 걔를 2 factorial 2로 나눠주시면 55가 되겠죠. 자, 양변에 20 곱해주면은 얘는 110이 될 겁니다. 자, 110은요, 11 곱하기 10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럼 n의 값 얼마입니까? 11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11에서 요거에 10이니까 곱해서 얘가 되는 거 아닙니까? 110. 자, n의 값 알아냈어요. n의 값 얼마다? 11이다 라는 걸 알아냈어요. N의 값이 11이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건 n의 값이 아니고 이때 n개의 점 중에서 4개의 점을 꼭지점을 하는 사각형의 개수네. 그럼 사각형의 개수니까 11개에서 몇 개를 선택해 주면 돼요? 4개를 선택해 주면 되죠. 그러면은 연결해 주면 사각형 될 거 아닙니까? 자, 요거 계산하시면 답이 되겠네. 11 곱하기 10 곱하기 9 곱하기 8을 4 factorial 4 곱하기 3 곱하기 2로 나눠주면 되죠. 자, 요거 8이니까 약분하시고요. 3 1은 3, 3 3은 9. 3 곱하기 11 해주면은 33. 거기다 10 곱해주면은 예, 정답 330까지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912번입니다. 7명의 학생들에게 서로 다른 3개의 셔츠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 선택하도록 하였다 라고 얘기했네요. 그죠? 자, 7명의 학생을 A, B, C, D, 자, E, F, G 이렇게 잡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맞네요. 자, 요 7명의 학생이 티셔츠, 1번 티셔츠, 2번 티셔츠, 3번 티셔츠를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였대. 이때 각 티셔츠를 선택하는 학생 수가 모두 다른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티셔츠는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럼 요 말을 잘 보셔야 되는데, 각 티셔츠를 선택하는 학생 수가 모두 달라야 된대. 그러니까 1번을 선택하는 학생 수가 와 2번을 티셔츠를 선택하는 학생 수와 3번의 티셔츠를 선택하는 학생 수가 얘네들이 학생 수가 다 틀려야 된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7명이 1번을 7명에서 1번을 선택하는 학생 수, 2번을 선택하는 학생 수, 3번을 선택하는 학생 수가 다 틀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7을 나 같으면 7을 자연수 분할 먼저 할 것 같다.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한번 분할해보자. 나눠보자. 7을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5, 1, 1 이렇게 하면은 7 만들어지는 건 맞죠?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눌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1번 티셔츠를 5명이 선택하고 2번 티셔츠를 1명이 선택하고 3번 티셔츠를 1명이 선택한 거죠. 그러면 문제 조건이 안 맞죠. 각 티셔츠를 선택한 학생 수가 모두 달라야 되는데 2번 티셔츠를 선택한 학생 수와 3번 티셔츠를 선택한 학생 수가 같잖아요. 그럼 이게 안 된다는 얘기야. 뭔 말인지 이해되죠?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얘는 안 돼. 자, 그럼 또 해보자. 7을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분할할 거야. 나눠줄 거야. 4로 갈게. 4 더하기 그러면은 2 더하기 1 해주면은 7 되는 거 맞아요? 맞죠? 그러면 얘를 4명이 선택하고 2번을 2명이 선택하고 3번을 1명이 선택해 준다면은, 이렇게 선택한다면은 예, 티셔츠를 선택한 학생 수가 모두 다릅니다. 자, 문제 조건을 만족시킨다라는 얘기죠. 오, 요거 돼요. 요거 돼요. 자, 그리고 자, 또 해보자. 더 있는지. 자, 요번에 자, 얘를 더 줄여주면요. 4 더하기 1로 가시면요. 자, 작거나 같은 수. 1 최대 1이죠. 그럼 7 못 만들어요. 6밖에 안 되죠. 4는 안 돼요. 3으로 가볼게요. 3 더하기 3 더하기 1. 이렇게 하면은 3, 3, 1이 되면은 자, 1번 티셔츠를 선택한 학생 수가 3명, 2번 티셔츠를 선택한 학생 수도 3명이 같아져 버리죠. 이것도 문제 조건을 못 만족시키죠. 얘도 안 돼요.
예. 그러면 3 더하기 2로 가볼까요? 자, 여기 2 해주면 7이 되죠. 이것도 같은 숫자 나오니까 안 되죠. 3, 2, 2 되면은. 그죠? 자, 얘도 안 돼요. 그러면은 더 없나? 3 더하기 1로 가볼까요? 최대 1 들어가주면은, 예, 작거나 같은 수니까요. 5가 되어서 7 못 만들죠. 얘도 안 돼요. 2로 갈게요. 2 더하기 최대 2, 최대 2. 그래도 6, 7 못 만들죠. 아, 더 이상 안 되네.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오네. 나머지는 다 안 되고 얘 하나밖에 안 돼요. 자, 얘 하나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럼 7명을, 자, 4명, 2명, 1명으로 일단은 분할을 먼저 할게. 7명에서 4명을 선택해 주고요. 자, 그럼 3명 남았죠? 3명에서 2명을 선택해 주면 되죠. 오케이. 같은 숫자는 없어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봐라. 4명, 2명, 1명으로 분할했어. 그 다음에 티셔츠를 줘야 되잖아. 그럼 얘를 일렬로 나열해 주면 되는 거죠. 곱하기 3 factorial. 자, 요게 정답이 됩니다. 자, 74는요. 7C3과 같습니다. 얘는 35가 나오죠. 곱하기. 자, 얘는 3C1과 같아져요. 3C1은 3이 되겠죠. 곱하기. 자, 3 factorial은 6이 됩니다. 자, 요렇게 두 개를 먼저 곱해 줄게요. 35 곱하기 6 해주면은 5, 6이 33 올라가고 3, 6이 18, 3 대주니까 21 됩니다. 자, 거기다 3을 더 곱해주면 되니까. 자, 3, 6은 0, 3, 1은 3, 3, 2, 6. 그래서 정답은요, 632 바로 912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913번입니다. 집합 1, 2, 3, 4, 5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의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2개인 부분집합을 2개 선택할 때 선택한 두 집합이 서로 다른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제가 1, 2 선택할 수 있죠. 원소가 두 개인 부분집합이니까요. 이거죠. 자, 1, 2, 1, 3, 1, 4, 1, 5가 됩니다. 1, 2, 1, 3, 1, 4, 그 다음에 1, 5가 되겠죠. 자, 또요. 그 다음에 1은 다 끝났죠. 2, 3, 2, 4, 2, 5가 되죠. 자, 2, 3, 그 다음에 2, 4, 그 다음에 2, 5가 될 거예요. 자, 3, 4, 3, 1이 다 끝났고요. 3, 4, 3, 5 갈게요. 3, 4, 그 다음에 3, 5 이렇게 가보자. 3, 4, 3, 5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3 다 끝났고 4, 5 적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원소가 두 개인 부분집합이 총 몇 개가 나와요? 살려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나오네. 총 10개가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이렇게 원소가 두 개인 부분집합을 두 개를 선택할 때 선택한 두 집합이 서로 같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은 얘를 선택하고요. 또 얘를 선택하면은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1, 1, 2 선택하고 1, 2 선택해주면은 얘 두 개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두 집합이 서로 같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같은 거 뽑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지금. 그만 안 하면은 얘 서로 다 다를 거예요.
그 말은 뭐야? 10개에서 서로 다른 10개에서 2개를 그냥 뽑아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중복 허용하는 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확률과 통계에서 중복 조합을 배워요. <laughs> 그러니까 얘는 그냥 10개에서 서로 다른 10개에서 2개를 뽑아주면 되는 거죠. 그냥. 10개에서 2개를 뽑아주면은 이렇게 뽑아주면은 예, 서로 다를 거 아니에요. 같을 수가 없어요. 그죠? 이게 정답이 됩니다. 자, 10 곱하기 9 해주면 90이 되고 2 팩토로 나눠주면은 45가 되겠죠? 예, 정답 45로 마무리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914번 문제입니다. 자, 멜론하고요. 그 다음에 망고하고요. 그 다음에 바나나를 포함한 10종류의 과일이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종류의 과일이 이렇게 있어요. 10개. 그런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과일 바구니를 한 개 만들려고 할 때 서로 다른 과일 바구니를 만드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과일 바구니를 하나 만들 거거든요. 그런데 서로 다른 과일 바구니가 총 몇 가지나 만들어지니 라는 얘기예요. 이 조건을 만족할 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가조건부터 볼게요. 과일 바구니에는 서로 다른 5개의 과일을 각각 한 개씩 넣습니다. 과일 바구니 안에는 과일을 이렇게 5개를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가조건에 의해서. 여기까지 이해되죠? 나조건 보면은 멜론이나 망고를 넣는 경우에는 멜론과 망고를 같은 과일 바구니에 넣는다. 멜론과 망고를 넣을 때는 무조건 같이 넣으래. 예. 그리고 다조건 보면은 멜론과 망고, 바나나 모두를 같은 바구니에 넣지 않는데. 그러니까 멜론, 망고가 들어가면은 바나나는 들어가면은 안 된대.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경우의 수 문제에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여러분들 뭘 잘 하셔야 되냐면은 분류를 잘 하셔야 돼요. 이 문장 읽고 여러분들이 최소한 조금 한 30초? 한 40초 정도 생각하다가 분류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셨다면은 아주 잘하신 거예요. 여러분 경우의 수 아주 제대로 풀고 계신 거예요. 자, 나 조건을 문장 읽었을 때 분류 문제 아니야? 이런 느낌. 분류 문제입니다, 이거요. 그러니까 멜론하고 자, 망고가 자, 들어가는 경우, 들어가는 경우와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멜론과 망고가 들어가지 않는 경우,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풀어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오케이. 자, 멜론과 망고가 들어가는 경우, 멜론과 망고가 들어가는 경우, 그럼 5개를 선택해야 되잖아. 그럼 멜론, 망고가 들어갔어. 멜론, 망고 들어갔어요. 몇 개 더 뽑아주면 돼요? 3개 더 뽑아주면 돼. 멜론과 망고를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망고를 같이 들어가는 경우. 이때 다조건 보시면요, 바나나를 멜론, 망고, 바나나 모두를 같은 바구니에 담지 않는데, 그러니까 멜론과 망고가 들어가면은 바나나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멜론, 망고는 들어갔고요. 바나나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머지 3개, 7개가 남았는데 7개에서 3개를 선택해 주면 되죠. 7C3이 됩니다. 7C3은 자주 나오니까 외워지죠. 35가지가 나오는 거죠. 자, 요번에 멜론 망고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를 구할게요. 멜론 망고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 잠시만요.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자, 멜론 망고가 들어가지 않아요. 들어가지 않으면은 보자. 멜론 망고 바나나는, 그럼 바나나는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거죠. 예. 자, 멜론 망고 바나나 모두 같은 바구니에 들어가지 않는 거니까. 자, 멜론 망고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몇 개 남았어요? 8개가 남았죠. 8개에서 여기 들어갈 5개를 선택해 주면 되죠. 8C5가 됩니다. 요 계산하시면 되겠죠. 8C5는요? 8C3과 같죠? 오케이. 8C3은 8 곱하기 7 곱하기 6을 3 factorial 6으로 나눠주니까, 자, 요거 약분하고 7, 8, 2, 56이 됩니다. 자, 요렇게 분류했으면 무슨 법칙이다? 합의 법칙이다. 두 개 더해주니까 정답 얼마예요? 자, 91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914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우의 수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류를 잘 하셔야 돼요. 분류. 다음 문제 볼게요. 자, 915번인데 정수 xy에 대해서 얘 그래프의 이 도형의 경계와 내부에 존재하는 x, 일단 이 그래프 먼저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x축이고 y축이 되고 원점이 됩니다. 자, 둘 다 절대값에 붙은 패턴의 그래프, 이거 외우셔야 되죠, 여러분들. 자, x에만 절대값 붙었을 때, y에만 절대값 붙었을 때, x, y 둘 다 절대값 붙었을 때, 우변 전체의 절대값 붙었을 때, 그 네 가지의 절대값 개형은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안 외우고 각각의 경우수를 나눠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외웠는 걸로 할게요. 자, 절대값 된 그래프를 먼저 그립니다. x 플러스 y equal 2, 이 그래프를 먼저 그리는 거예요. 자, 직선을 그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x절편, y절편을 이용하는 겁니다. x자리에 0 집어넣을 때 y가 2가 되죠? 오케이. y절편이 2예요. 그죠? 그러면은 y절편이 2니까 한 요쯤이라 잡을게요. 자, x절편은요, y에다가 0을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2가 들어야지 같아지겠죠? x절편은 2가 나옵니다. 2. 자, 요 두 점을 지나게 직선을 요렇게 꺼주시면 되는 거죠. 요렇게. 오케이. 자, 그런데 우리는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니고. 그럼 둘 다 절대값 붙었을 때는 우리가 외운 거예요. 이거는 1, 4분면의 그래프만 남겨요. 1, 4분면의 그래프가 얘죠. 1, 4분면에 있는 그래프만 남겨요. 그럼 나머지는 지우시면 돼요.
1, 4분면에 있는 그래프만 남기고 지운 다음에, 자, 얘를 X축 대칭합니다. 이 그래프를 X축에서 대칭 접으면요. 자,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요 그래프를 Y축 대칭합니다. 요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대칭해주면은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요 그래프를 원점 대칭합니다. 원점 대칭해주면 이렇게 돼버려요. 자, 그래서 요 점의 좌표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요 그래프 그렸죠. 경계와 내부, 잠깐만. 그러면은 요 그래프가 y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되니까 1,1이라는 점을 지날 거라고. 요 점 지날 거예요. 요렇게 해주면은 요 점의 좌표 마이너스 1,1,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 점의 좌표가 1, 마이너스 1 요렇게 돼요. 그죠? 오케이. XY는 정수입니다. 정수. 얘는 정수죠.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정수 x, y. 얘의 경계와 내부는 이 안쪽을 얘기합니다. 내부에 존재하는 x, y. 얘는 정수죠. 정수 좌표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개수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경계와 내부에 있는 정수 좌표 구해볼게요. 이거 정수 맞죠? 2,0. 아, 0, 죄송합니다. 0,2. 자, 얘는 마이너스 1,1 정수 좌표 맞죠? 자, 정수 좌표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도 정수 좌표죠. 정수 좌표들을 잡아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이 정수 좌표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총 점이 몇 개 나왔는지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가 생깁니다. 자, 삼각형 만들면요, 13개 중에서 몇 개의 점을 선택해 주면 돼요? 삼각형이니까 3개를 선택해 주면 되죠. 이해되시죠? 그런데 빼줘야 돼. 빼줘야 돼. 왜? 이 3개의 점을 연결한 거는 삼각형이 안 돼요. 그죠? 직선으로밖에, 선분으로밖에 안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의 개수만큼 빼줘야 돼. 점 3개가 일직선상에 있는 걸 한번 살려볼게요. 자, 색깔 다르게 할게. 하나, 점 3개가 일직선상에 있는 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존재하네요. 점 3개가 일직선상에 있는 걸 삼각형 못 만드니까 그거의 개수가 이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10개를 빼주시면 돼요. 또 빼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점 3개, 5개가, 점 5개가 일직선상에 있는 것들은 어떤 점을 연결하더라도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개수가 이 안에 들어갔으니까 그 개수만큼 또 빼주셔야 돼. 그러면 요 5개에서 3개를 선택한 거, 예, 그 개수만큼 이 안에 들어갔으니까 빼주면 되죠. 그 개수만큼. 근데 여기도 하나 더 있죠. 5개가 일직선상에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5개 맞죠? 자, 요거의 개수만큼 또 한 번 더 빼줘야 되니까 얘를 2배 처리해주면 되는 거죠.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13C에 3을 한번 계산해 보자. 13 곱하기 12 곱하기 11, 3 팩토리얼 6이 되죠. 6 1은 6, 6, 2, 12. 요렇게 곱해주면은 26이 됩니까? 26에다가 11 곱해주면요, 26, 26, 286이 나오네.
빼기 10 빼기. 자, 5C 3은요. 5C 2와 같죠? 5, 4, 20, 2로 나니까 10, 2 곱해주니까 20이 됩니다. 그러면은 286 마이너스 이게 30이죠. 자, 요 계산해서 정답은요, 256가지. 자, 915번의 정답은 256가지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 그동안.